박근혜 씨는 국민의 말이 말 같지 않나 봅니다. 이백만 국민이 촛불을 들고 박근혜 즉각 퇴진을 외쳤습니다. 하지만 범죄자 박근혜 씨는 내가 무슨 잘못을 했냐며 되묻습니다. 스스로 물러날 생각도 없습니다. 청와대에 숨어 끝까지 버티겠답니다. 이제 민심은 더 큰 행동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국민들은 박근혜만을 위한 법질서를 단호히 거부하는 불복종에 나섭니다. 불복종으로 이 나라의 주인이 누구인가를 똑똑히 보여주려 합니다. 전국의 대학생들이 동맹휴업으로 거리로 나섭니다. 자영업자는 가게를 닫고 농민들은 트랙터를 몰고 나섭니다. 노동자들은 총파업으로 공장을 멈춥니다. 대한민국을 멈춰서라도 범죄자 박근혜를 끌어내리겠다는 게 국민들의 의지입니다. 오늘의 불복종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. 국민들의 분노는 사일구 혁명, 유월 항쟁을 뛰어넘습니다. 오늘의 불복종은 거대한 횃불이 되어 전국으로 번져나갈 것입니다. 그 횃불은 무엇으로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. 청와대가 횃불에 포위될 날도 멀지 않았습니다. 박근혜 앞에 놓인 선택은 즉각 퇴진밖에 없습니다. 국민은 승리하고 있습니다. 불복종 운동이 그 승리를 앞당길 것입니다. 오늘은 박근혜 퇴진과 국민 주권 시대를 열어낸 역사적인 날로 기록될 것입니다.